어, 안녕하십니까? 민트 펠릭스입니다. 에, 그 오늘은 어, 어, 월요일입니다. 어, 어, 에, 어, 그렇습니다. 음, 어, 우리의 죄는 우리 것이 아닙니다. 어, 무슨 말이냐고요? 죄를 담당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질병이나 우리의 가난도 우리 것이 아닙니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어떤 이가 질병에 죽, 걸려 죽거나 가난에 쩔어서 아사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어, 하느님 책임입니다. 어, 하느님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아, 공중에 나는 새는 일하지도 아니하고 또한 거두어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먹이시나니 너희들은 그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느냐 했습니다. 아, 그러니 하늘 천부께서 먹이실 줄 믿어야 합니다. 만일 아사시켰다면은 천국에 데려와서 풍족히 먹이시려는 하느님의 의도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